예, 빌립보서를 보면 앞에 일 장 일 절을 보면 발신자는 바울과 디모데로 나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바울이 보낸 그런 편지죠. 어, 누구에게 보냈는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인 빌립보서. 이 빌립보서를 흔히 기쁨의 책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왜냐하면 빌립보서가 전체 사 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길지 않아요. 짧은 그런 편지인데 그 짧은 편지 안에 기쁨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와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쭉 보면 그 어떤 성경에 비해서 기쁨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와요. 그래서 빌립보서를 기쁨의 책이다, 기쁨의 성경이다, 기쁨의 말씀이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선 일 장의 내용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지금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감옥에서 써서 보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을 보면 바울의 지금 상황이 옥에 갇혀 있음을 알 수 있어요. 내가 지금 매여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감옥 안에서 지금 편지를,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바울이 처한 지금 환경은 좋은 게 아니에요. 열악한 환경이에요. 바울이 지금 재정적으로 넉넉하냐 풍성하냐 그렇지 않아요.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내가 빈, 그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부유함에 처할 줄도 알아서 내가 모든 것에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바울의 전체 선교 여정을 보면, 바울의 전체 그 사역했던 그 여정을 보면 그렇게 재정이 넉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내용도 우리가 쭉 보다 보면 발견할 수 있게 되지만, 빌립보 교회에서 여러 번에 걸쳐서 바울을 후원했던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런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지금 이 빌립보서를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넉넉하지도 않은 거예요, 지금 바울이. 뿐만 아니라 바울이 지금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과정에 편안하게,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복음 전한 것으로 인해서 막 열매들이, 성과들이 막 많이 나타나고 그렇지 않아요. 박해도 많이 받았고 사역할 때마다 그렇게 막 풍성하고 넘치는 막 이런 어, 열매들이 늘 있고 그러진 않았단 말이죠. 정리를 해보면, 종합을 해보면 바울은 지금 그 어떤 성경보다도 기뻐하십시오, 기뻐하라, 본인이 기뻐하지 않는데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그러니까 바울이 정말 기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환경이 좋기 때문에 기뻐하는 그런 차원이 아닌 거죠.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바울이 지금 재정적으로 넉넉하기 때문에 기쁜 그런 차원의 기쁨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바울이 지금 신변이 안전, 안전하고 그리고 육신적으로 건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는 그런 차원의 기쁨이 아님을 알 수 있단 말이죠. 어떻게 바울이 이런 상황, 이런 형편, 이런 처지에서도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본인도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가? 그것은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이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 예수님을 알므로, 알므로 인해서 깨닫게 되는 기쁨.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아, 이게 진리구나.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아, 이것이 영생 얻는 길이구나. 아, 이것이 참된 영원한 생명이구나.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아, 이것이 참된 참 구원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가니까, 깨달아져 가니까 그로 인한 기쁨이 바울에게 샘솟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뻐하십시오라고 하는 거죠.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가? 예수님을 위한 삶, 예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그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함으로 인해서 오는 기쁨이 있단 말이에요. 복음을 위한 삶, 복음을 위한 수고, 복음이 전해짐으로 인해서 사람이 변화되고 복음이 전해짐으로 인해서 구원받지 못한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되고 복음이 전해짐으로 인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이처럼 복음을 위한 수고와 복음을 위한 헌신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알게 되는, 맛보게 되는, 누리게 되는 기쁨, 그 기쁨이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것으로 인한 기쁨도 필요하지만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이 샘솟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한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래서 그 예수님을 위한 삶이, 그 예수님을 위한 수고가, 그 예수님을 위한 헌신에 깊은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두 사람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디모데요, 한 사람, 또 한 사람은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면 디모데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이 디모데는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 만났던 사람임을 알 수 있어요. 그때 바울이 디모데를 권면하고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위한 동역자로 디모데를 발탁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뒤로 디모데가 바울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같이 하면서 바울의 사역을 돕는 그런 사람이 됐는데, 오늘 십구 절을 보면 바울이 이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로 파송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디모데를 이렇게 자신의 동역자로 바울이 이렇게 함께 하고 있는가? 이십 절을 보면 너희 사정을, 즉 빌립보 교회 여러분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다른 성경을 보면 진심으로 걱정하는 사람이 디모데밖에 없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 그러면 진실된 일꾼, 진심으로 사역하는 일꾼, 이런 자가 지금 이런 사람이 디모데인 거죠. 이십이 절을 보면 사람들은 자기 일을 구한다 그래요. 여기 자기 일을 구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바울이 이런 일 좀 합시다, 저런 일 좀 합시다 그러면 자기를 기준으로 해서 힘들면 안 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기준으로 해서 불편하면 회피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기준으로 해서 손해볼 것 같으니까 비협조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디모데는 그렇게 자기 일을 구하지 않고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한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이렇게 디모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 그러면 진실된 일꾼, 디모데 그러면 진심으로 사역하는 일꾼, 디모데 그러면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주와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바울을 위해서 돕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일꾼. 이게 디모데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을 보면 에바브로디도를 이야기합니다. 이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 출신의 바울 동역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쭉 보면 빌립보 교회 출신으로서 바울을 돕는 그런 바울의 동역자로서 지금 디모데와 함께 빌립보 교회에 파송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오늘 이십오 절을 보면 그는 내 형제다. 그는 나와 함께 수고하고 있는 자요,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군사된 자다. 여기 군사라는 표현을 쓴 것은 특별히 이 빌립보라는 도시가 아, 로마가 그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대제국을 이루면서 퇴역한 군인들을 이 빌립보로 보내면서 어떻게 보면 그 퇴역한 군인들을 위한 도시로 이렇게 재정비를 했기 때문에 그 빌립보 교회, 그 빌립보라는 도시에는 퇴역, 퇴역한 군인들이 참 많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다른 동네에 비해서 우리 여기 교회가 있는 이 지역에 군인 아파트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군인 이런 의식이 다른 교회들보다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소개를 할 때 이 사람은 내 형제고 복음을 위해서 함께 수고한 자고 그리고 함께 군사된 자다. 이렇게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사 장 십팔 절을 보면 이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후원한 것을 바울에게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이 사람이 병들어서 죽을 뻔한 위기를 맞기도 했음을 알 수 있어요. 죽을 병에 걸려서 생명의 위협을 느낄 그런 상황에 처하기도 했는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치유해 주신 그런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뒤에 삼십 절을 보면 그런 그가 주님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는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고 헌신한 사람입니다. 라고 에바브로디도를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십팔 절을 보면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교회를 가게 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참 기뻐하고 그를 정말 기쁨으로 맞이할 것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만큼 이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인정받는 성도, 사람이고 신뢰할 만한 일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은 참 귀한 일꾼인 거예요. 주님을 위한 일꾼, 복음을 위한 일꾼, 교회를 위한 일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꾼, 복된 일을 위한 일꾼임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 어디에, 누구에게, 무엇에 얼마만큼 의미를 두고 얼마만큼 가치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은 결정됩니다. 우리가 충성하는 것도, 우리가 헌신하는 것도, 우리가 수고하는 것도, 우리의 에너지를 쏟는 것도 보면 무엇에 의미를 그만큼 두고 있는가, 누구에게, 어디에 그만큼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가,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하게 되기도 하고 우리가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게도 된단 말이죠.
여러분의 삶에 충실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가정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자리이기 때문에 가정에 충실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더 축복하기는 주님을 위한 일에도, 복음을 위한 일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에도, 주님의 영광을 위한 일에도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의 의미가 있어요. 그만큼의 그 이상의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기쁨이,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충성하고 헌신함으로 인한 그 기쁨이 정말 깊고 깊은 그런 기쁨이 돼서 저와 여러분도 기쁨의 삶을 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